개를 이용해, 손가락 세 개 이용해서. 준비됐어? 규민이 뭐 하는데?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됐어, 됐어? 오, 야, 이거 멋있다, 이거.
보고 싶어.
응, 서운해.
너무 안 와서.
<laughs> 정윤아, 다시 가네.
리아야, 뭐 하고 있니?
야, 조심히 앞으로 가. 야, 야 문주가 문...
동영상 찍지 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려, 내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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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 안 찍어요.
어?
영상 찍는 거예요?
응. 됐다.
봐주는 거야?
넌 주말에 탁탁
마음껏 비웃어야지.
더러워가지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찍으면 안 돼요, 이거. 아, 아, 아.
자, 여기서부터.
아, 남문지 걸었다.
남문지 걸었다. 남문지 걸었다.
어, 나 남자 양탄인데?
남문지 걸었다.
아, 나 뭐야? 왜, 왜,
오케이, 남문지 걸었다. 뭐야? 허니 왜 나왔어?
남자 전용석에
간다.
제발.
일 번 박준서. 손, 손 흔들어, 그렇지. 기호 이 번 서정준. 기호 삼 번 김지민. 준비 시작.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잠깐만.
손 떨려 손 떨려 손 떨려.
아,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좀만 기다려봐. 얘들아, 좀만 기다려봐.
얘들아, 형이 일 등 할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좀만 기다려봐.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일 등! 일 등!
네 마리, 네 마리. 자, 그리고 만, 만세 한 척하면서 아 놓쳤다 이러면 안 돼. 확실하게 만세 만세. 어, 놓친 거 놓친 거. 그지? 너 계속 이상하게 해. 경고야. 마지막 연습, 마지막 연습. 이번에는 용규부터 시작.
아, 저거 나가면 심장 쫄깃하다.
지를 잡자, 지를 잡자, 찍, 찍, 찍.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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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두 마리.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만세.
장성 뭐해?
세 마리.
잡았다.
너한테 왜 그래?
놓쳤다.
아니 진짜.
잡았다.
만세.
자, 잘한다, 잘한다. 어, 머리 잡으면 안 돼. 알지? 모션. 시작하자 다시. 준비 시작.
잡았다.
잡았다.
만세. 세 마리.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만세.
여섯 마리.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만세.
세 마리. 잡았다.
놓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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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만세.
두 마리.
잡았다. 잡았다.
만세.
세 마리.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만세. 네 마리.
잡았다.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만세.
세 마리.
잡았다.
놓쳤다.
놓쳤다.
어.
어, 이거야. 아이.
배트맨?
어,
어, 정답.
코난.
정답.
내, 내 잠깐
패스. 정답. 정답.
고릴라, 고릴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복수했어. 귀가 있고 귀.
오징어 오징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사자. 공작, 공작, 공작. 공작. 목도리 도마뱀.
정답.
야, 뭐야 이거 이거 씨발 뭐야.
나무늘보. 침팬지, 침팬지. 코알라, 코알라.
정답.
캥거루, 캥거루.
정답.
쌤 몇 분, 몇 분?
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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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정답!
고양이까지 고양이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아. 자.
삼, 사.
연습 게임이야. 준비. 준비. 시작.
일, 이.
진짜 이거 진짜야. 준비. 시.
존버가 답이다.
아, 저거에 그냥 진짜.
존버 다.
시작.
일, 이. 올.
삼, 사, 오,
육, 팔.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할게. 자, 긴장되지? 다시 이천십구 년 삼 학년 삼 반 마지막 단합대회 마지막 게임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칠,
좋아 좋아 좋아. 더 오바 더 오바. 그렇지, 더 오바 더 오바. 그렇지. 아, 좋다. 오바 오바. 그렇지. 시작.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반장 카메라 의식한다.
자, 이 차 시도 실패.
에이.
자, 지금 지원이가 리드를 치는데 우리 지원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뭐라고? 어. 하나, 둘, 셋. 야, 다시, 다시. 선생님 사랑해요. 하나, 둘, 셋.